자, 1번 문제는 x-1의 n승의 전개식에서 x의 계수가 이걸 때 n값 구하라. 자, 이항 정리는 일반항 쓰는 게 아니고 n번 전개에서 x의 계수 나오려면 여기 한 번 선택하고 얘 n-1번 선택하면 되는 거거든. 자, 그럼 결국 계수는 nc1 이거 한 번 선택했잖아. 그러면 2를 한 번 선택한 거고 여기 계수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1을 n-1번 선택한 거거든. 얘가 얼마? 마이너스 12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n은 짝수가 나와야 되고 nc1은 n이니까 n 곱하기 마이너스 1의 n-1승이 마이너스 12야. 따라서 n은 12가 돼야 돼. 느낌 알겠지? 자, 그래서 답은 n은 12가 되는 거야. 그 다음 2번은 자, 이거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45래. 그러면 얘를 두 번 선택하고 얘를 한 번 선택한다는 소리야. 그러면 어차피 여기가 nc2 이렇게 될 거고 x제곱 계수는 여기 1은 한 번 선택해도 어차피 숫자는 1이니까 이건 필요 없고 45가 되는 거야. 그래서 n에 n-1 2팩 한 게 45니까 n에 n- 곱한 게 90이지. 그럼 얘는 10 곱하기 9라서 n값은 10이 되는 거야. 됐지? 마찬가지 이거 전개식에서 x제곱 y 4승의 계수를 물었잖아. 이게 합이 6이지. 당연히 6이 돼야 돼. 그러면 이거 두 번, 이거 네 번 선택한 거잖아. 그럼 6C2고 그 다음에 여기 계수 3 있지. 3을 몇 번? 두 번. 문자는 신경 쓸 필요 없고 여기는 1이잖아. 1y니까 1은 네 번. 하나만 하지 이건. 나중에 안 해도 돼. 그럼 6C2니까 15 곱하기 9에서 답은 135가 답이야. 자, 그 다음 4번도 마찬가지 x3승의 계수가 40이래. 그럼 얘 3번, 얘 2번 선택한 거거든. 그럼 답을 구할 땐 5C2 얘를 기준으로 해도 되고 얘를 기준으로 해도 돼. 아무 상관없어. 5C2고 a는 2번이니까 a제곱. 됐지 여기까지? 얘가 40이 되면 되는 거야. 그럼 얘가 10이니까 a제곱이 4지. 그럼 a는 2가 되는 거야. 됐지? A는 2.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런데 a가 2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잖아. 마이너스 2. 그지? 이 둘 다 될 수 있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 뭘 물었어 이제? X의 계수 물었지. X의 계수는 여기 한 번, 여기 네 번 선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5C2를 하고 A는 네 번. 그러니까 2나 마이너스 2가 돼도 아무 상관이 없네. 그러면 5 곱하기 2의 4승이니까 16. 답은 80에서 5번이 되는 거야. 됐지? 그 다음 마찬가지 5번도 x제곱의 계수를 물었잖아. 그럼 이걸 두 번, 이걸 세 번 선택하라는 소리야. 그러면 5C2에 마찬가지로 a제곱. 여기 a라는 숫자 있으니까 얘가 얼마? 1440이라는 소리고 따라서 5C2는 10이니까 a제곱이 144, 144는 12의 제곱. 그럼 a는 뿔마 10인데 양수라 했으니까 a값은 12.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 이 전개식에서 자, 아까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항 정리는 여기에 덧셈으로 되어 있는 거야. 이렇게 돼 있다 보면 돼. 그럼 여기에서 지금 x제곱의 계수 물었으니까 너 두 번, 너 n-2번 이렇게 선택한다는 소리야. 이해됐지? 그러면 nc2가 되는 거고 계수가. 근데 마이너스 1도 n-2번 선택하는데 얘가 마이너스 55라 그랬으니까 자, 여기 이제 음수 나오니까 n은 우리가 홀수라는 걸 알 수 있어. 구해보면 알겠지만. 그러면 n의 n-1 여기 2팩 여기는 마이너스 1에 n-2승이 얼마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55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n의 n-1에 여기는 뭐 마이너스 1에 n-2승 그냥 내두고 어차피 이거 마이너스 1 나올 거니까 이게 마이너스 110이 되지. 따라서 11 곱하기 10이라서 n은 11이 돼. 봐봐. n 11 대입하면 홀수라서 마이너스 나오지? 그러니까 결국 저식은 x-1의 11승 이 전개식이라는 소리고 여기서 x 3승의 개수 물었으니까 얘 3번, 얘 8번 선택하면 돼. 그럼 답은 11C3 마이너스를 8번 선택해도 음수 안 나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11, 10, 9, 3, 2, 1 해주면 3이 되고 5가 되니까 165 얘가 답이 되는 거야. 됐지? 그다음 7번도 마찬가지. X의 계수가 14래. 그럼 얘 한 번, 얘 6번 선택하면 되는 거야. 그럼 답은 7C1, A는 한 번. 이 계수가 14라는 거야. 따라서 A는 2야. 그럼 X의 제곱의 계수 물었으니까 너 두 번, 너 다섯 번 선택하면 되는 거야. 그럼 답은 7C2의 A제곱이 답이야. 7C2는 21이고 A제곱은 4니까 답은 84 이렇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 이거 전개식에서 3승에 의해서 4승에 의해서 똑같대. 그럼 너를 3번, 2번, 그 다음에 너를 4번, 1번 선택한 게 똑같다는 거잖아. 그럼 계산하면 5C 곱하기 A제곱이랑 5C1 곱하기 A랑 A의 1승 이게 같다는 거야. 됐지? 그럼 이건 10A제곱이랑 얘는 5A가 같다는 거니까, 자, 양수 A라 했으니까 A 하나 쳐내면 A 값은 얼마 나오는 거야? 2분의 1. 따라서 60A라는 것은 30 해서 끝나는 거야. 그 다음에 9번도 이거 전개식에서 x의 k승, x의 k 플러스의 계수보다 얘가 더 크다는 거야. 이 계수가 크다. 크게 되는 자연수 k의 최소값 물었어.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얘를 k번, 얘를 k번, 얘는 19-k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의 계수는 19ck 이렇게 될 거고 2를 몇 번? 19-k번. 됐지? 얘가 더 커야 돼. 자, 그럼 얘는 k 플러스 1번 선택하는 거고 얘는 18-k번이야. 맞지? 그럼 이거는 19c의 k 플러스 1 곱하기 2의 18-k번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지? 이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건데, 자, 여기 2 하나 남지. 됐지? 그럼 이거는 19ck니까, 자, 19 factorial 그냥 정의식으로 쓸 거야. 자, 19 마이너스 k factorial k factorial 이렇게 될 거고, 여기 곱하기 2 크다 19 factorial, 얘는 18 마이너스 k factorial k 플러스 1 factorial. 됐지? 자, 이제 이거 계산하면 되거든? 계산하면 k factorial 없애고 k 플러스 1 남고 19 factorial 없애. 그 다음에 얘는 18 마이너스 k factorial이랑 이렇게 없애면 여기 19 마이너스 k 이렇게 돼. 이해됐지? 그럼 19 마이너스 k분의 2 크다 k 플러스 1분의 1 이걸 풀어주면 돼. 그럼 어차피 k가 19보단 크진 않을 거니까 다 양수지. 그러면 크로스로 곱해서 2k 플러스 2가 크다 19 마이너스 k. 따라 3k는 17보다 크면 돼. 그러면 k가 뭐라 했지? 자연수라 했지. 최소값은 6이야. 6. 됐지? 그래서 k의 자소값은 6이 되는 거야. 3k가 17보다 큰 최소값이니까. 됐지? k의 최소값. 자, 그 다음 거. 자, 10번도 마찬가지. 이거의 전개식에서 요거의 계수, 요거의 계수 합이 50배래. 그러면 4승은 4번, 2번 선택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어떻게 되니? 6C2. 작은 쪽 선택하는 게 좋아. 계산 편하게. A제곱. 이거의 계수가 x 5승의 계수는 x 5승은 여기 5번 한 번이니까 6C1 곱하기 A의 1승 이렇게 되겠지. 그때 이거의 몇 배? 50배랑 같다는 거야. 그러면 계산해주면 되는 거거든, 그냥. 6C니까 6, 5, 30, 15A 제곱이고 얘는 6 곱하기 50 곱하기 A 이거니까 A가 양수를 했으니까 A 하나 없애고 15니까 5, 3, 10이고 3, 2 따라서 A 값은 20이 나오지. 간단하지? 자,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고, 자, 얘도 마찬가지. 11번도 이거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서로 같도록이야. 그러면 여기는 얘 두 번, 세 번 선택하면 되고 여기는 얘 두 번, 네 번 선택하면 돼. 자, 그때 같다는 거거든? 그럼 봐. 5C2에 3을 두 번이고 여기 2 세 번이고 얘랑 6C2에 K 두 번이고 1은 네 번이니까 그냥 1이지 뭐. 자, 이걸 풀어주면 되는 거야. 그럼 결국 이걸 풀면 10 곱하기 9 곱하기 8이고 얘는 6C니까 15 곱하기 K제곱이야. 자, K제곱 구하는 거니까 5, 3, 5, 2, 3, 3. 따라서 6, 8에 48. 따라 K제곱은 48이 되는 거야. 됐지? 자, 12번도 마찬가지. 이거의 전개식에서 이거의 계수가 이 순서대로 뭘 이룬대? 등비를 이룬대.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자, x의 계수는 너 한 번, 아홉 번이니까 자, 10C1에 a 9승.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는 두 번, 여덟 번이니까 10C2에 a 8승. 그 다음에 x4승은 네 번, 여섯 번이니까 10C4에 a 6승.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등비수열을 이룬대. 등비수열을 이룬다 했으니까 일단 계산해보면 얘는 10a 9승, 얘는 45지. 19 곱하기 9 나누기니까 a의 8승 이렇게 되고, 10C4는 19, 8, 7, 4, 3, 2, 1 없애 3, 210에 a 6승. 그럼 이 순서대로 등비를 이룬다 하셨으니까 a 값 구하는 거지. 45의 제곱 곱하기 a 16, 얘는 10a 9승 곱하기 210에 a 6승. 그럼 이게 15승 a 남네. 그럼 따라서 a 값은 45 곱하기 45분의 10 곱하기 210. 자, 계산해보지 뭐. 5, 9, 5, 2, 5, 9, 5, 4, 20, 5, 20. 이렇게 되는 거네. 그 다음은 약분이 5, 4, 20, 5, 20. 그럼 여기서 약분하면 여기 3이고 여기 3, 1은 3, 3, 4, 12 이렇게 되지. 그래서 27분의 28. 답은 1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는 이 전개식에서 상수항이 54래. 양수 A값 구하라. 상수항이 나오려면 자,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지금 역수관계잖아. 그럼 두 번 두 번 선택하면 돼. 그럼 결국 4C2에 A 두 번, 그 다음에 여긴 계수가 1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고 얘가 54. 이걸 풀어주면 되는 거야. 그럼 4C2는 6A 9승이 54니까 A제곱이 9가 돼서 A 값은 3 이렇게 하는 거고, 자, 그 다음 거는 X제곱이 나오려면 6번 선택하잖아. 그러면 결국은 얘 4번, 얘 2번 선택하면 돼. 그지? 문자만 생각하면 되거든. x4승 곱하기 x제곱, x제곱 나오니까. 그럼 이거는 6C2에 a제곱이고 2분의 1에 4승. 얘가 얼마? 15 되는 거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럼 6C2가 15니까 없어지고 따라서 a제곱이 16이 돼서 a 값은 양수니까 4. 1번이 되는 거고. 자, 15번 상수항이 존재해야 된대. 상수항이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봐. 여기서 얘를 몇 번 선택하고 몇 번 선택했을 때 자, 없어져야 되거든. 그때 자연수의 n값의 합을 물었어. 자, 이건 어떻게 풀면 되냐면 잘 봐. 이거를 x번 선택하고 얘를 10-x번 선택한다 쳐봐. x는 자연수다. 그러면 자, 봐. 상수항이 존재하려면 x번은 좀 헷갈리겠지? 다른 걸로 할게. 예를 들어서 얘를 a번, 그러면 10-a번 선택했다 쳐봐. 됐지? 그러면 여기는 x의 a승 될 거고, 자, 곱하기 여기는 x의 n승을 10-a번 선택한 거야. 이해돼? 이게 상수항이 나오려면 0승이 돼야 되거든. 그럼 a랑 더하기 n에 10-a가 0 나오면 돼. 아니, 마이너스 붙여야지 참. 잠깐만. 여기서 요게 이거 분의 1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붙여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a 마이너스 10n 플러스 na가 얼마? 0 나오면 되는 거야. 그러면 n 플러스 1에 a가 10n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 a가 자연수일 거 아니야. 그지? A가 자연수니까 a라는 것은 n 플러스 1분의 10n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n이 될 수 있는 걸 찾아보면 n은 1 되지. 1 되고 2는 안 돼. 3 하면 안 되고 4 하면 되지. 4 돼. 그지? 5도 안 되고 5도 안 되고 그 다음에 a가 최대 10이니까 5도 안 되고 6 대입하면 안 되고 7도 안 되고 8도 안 되고 9도 9 되지. 9. 9 되네. 9 대입하면 9분의 90이니까 돼. 그러니까 되는 게 이거야. 10은 당연히 안 되고. 그럼 결국 n이 될 수 있는 건 1, 4, 9야. 그러면 1, 4, 9 끝났네. n은 1, 4, 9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합하니까 14. 답은 5번이 되는 거야.